형사사건에서 가해자 측이든 피해자 측이든 변호사를 선임해서 사건을 진행, 진행했다라고 하면 본인의 주장이 받아들여진 어떤 결과가 나왔을 때, 예를 들자면은 고소를 당한 측에서는 혐의 없음 처분을 받거나 무죄의 판결을 받았을 때, 피해자 측에서는 내가 피해 사실을 주장해서 상대방의 유죄가 입증됐을 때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 변호사 선임료 돌려받을 수 있냐 이거예요. 상대방으로부터. 어, 기본적으로 형사사건에서 설령 내가 혐의 없음 처분을 받았거나 무죄의 판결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고소인 측으로부터 어, 정말 뭐 허위의 사실을 고소하거나 뭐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작정을 하고 나를 엿먹이려고 뭐 있지도 않은 일을 고소했어 뭐 이런 게 객관적으로 입증되지 않는 한 어, 그거를 바로 뭐 배상을 청구하거나 아니면은 그 금액이 인정되는 경우는 없을 것 같은데, 피해자 측에서는 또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잖아요. 자, 형사소송에서 피해를 받았다는 주, 어, 형사소송에서 내, 내가 피해를 받았다고 자 고소를 해서 그 소송에서 유죄가 인정이 됐어. 그럼 내 피해가 입증이 된 거잖아요. 자, 이런 경우에 형사사건 진행 도중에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피해자 측인 고소인은 어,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게 됩니다. 가해자 측에. 그러니까 형사에서 합의가 안 되면 민사소송으로 그 다음 단계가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럼 민사소송에서 가해자한테 어, 내 손해배상 물어내! 이렇게 청구를 했을 때 과연 그 배상하는 그 피해 금액에는 어, 내가 고소하려고 변호사 선임하고 한 비용이 다 포함이 되느냐는 게 궁금하잖아요. 근데 법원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피해자 측은 자, 변호사를 선임 안 하고 신고할 수도 있고요. 변호사를 선임 안 하고 고소하거나 아니면은 피해자 국선 변호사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굳이 내가 예를 들어서 천만 원 정도의 비용을 들여서 내가 사선 변호사를 어, 선임을 했어. 그래서 막 대응을 했단 말이야. 자, 네가 나한테 피해를 입히지만 않았으면 내가 이 어, 사선 변호사를 선임하지도 않았을 텐데, 어? 니, 네가 한 일 때문에 네 불법 행위로 인해서 발생한 내 손해니까 배상을 해야 돼 라고 주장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 사건에서 파, 판례가 뭐라고 했냐면 어, 고소 대리인 변호사를 선임한 선임 비용은 그 손해로 보지 않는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드시 선임해야 되는 건 아니고, 어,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뭐 선임 비용이 다 인정된다고 하면 뭐 변호사 일억에도 선임하지. 응, 쟤한테 다 뜯어낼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어, 상식선으로 제시할 수 있는 피해 금액은 아니다라고 본 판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선 변호사를 선임할 때는 그만큼 금액적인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음, 뭐 합의를 하면서 내가 어, 변호사 선임 비용도 받고 아니면 내가 이걸로 정신적인 피해 보상 어느 정도 받아서 그래도 이 정도는 받아야 되겠다, 원하는 만큼 받으면은 모르겠는데 그게 아닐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피해자 어, 대리 사건을 잘 안 하는 거예요. 왜냐면 경제적으로 손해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여튼 피해자가 형사사건에서 합의를 못했다. 그럴 때 민사상 불법행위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데 고소대리 변호사를 선임한 비용은 손해로 보지 않기 때문에 청구해봤자 받을 수 없다는 점 아시면 좋겠어요.